이렇게 이제 입구에 이렇게 기념관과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테마파크. 초창기 우리 이제 60년대의 생활상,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개선돼가는, 발전해가는 그런 테마파크가 있다 그래요. 한번 가서 새마을 학교도 있고 지금 뭐 다양합니다. 제가 보니까 한번 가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좀 거리가 약간 옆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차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차로. 새마을운동 테마파크인데요. 예, 예, 일로만 가도 되고, 또 들어갑시다. 예. 와우, 이렇게 올라가면 되게 힘드실 것 같은데, 그죠? 저 위에 주차장으로 가서 내려오는 게 편할 것 같아. 응? 여기 말고 저 위로 아까 돌려가지고, 예. 여기가 이제 전체가 새마을운동 테마파크입니다. 제가 저 다부동 전적기념관이나 여러 뭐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진짜 이렇게 산을 전체를 가지고 테마파크도 만들고 기념관을 만들어야 된다 했는데 여기가 그래 돼 있어요. 지금 와보니까 너무나 예, 좀 다른 우리 호국사업의 이런 기념관, 그 다음에 기념 테마파크, 여기서 좀 벤치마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산을 깎아서 해서 상당히, 우리 저 제1위의 주차장으로 가서 거기서부터 저희가 방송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초가집부터 해서 저 위에 초가집이네요. 예, 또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뭐 진짜 제가 그 다부동 전적기념관이나 낙동강 전 성전기념관 누차 얘기했습니다. 너무 좀 좁고 잘 관리는 잘하고 있는데 참 작다 그랬는데, 여기는 와보니까 테마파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에 이제 가족 단위의 캠핑이나 이제 그런 뭐 유스 호스텔이나 호텔 같은 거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 와서 이제 원스톱이 되는 거예요. 예. 자, 이쪽에는 이제 테마파크, 오른쪽은 새마을 관련 이제 교육을 하고 학교를 만들었고요. 여기는 이제 숙박도 또 있네. 네. 제가 얘기했던 여기는 뭐 거의 제가 늘 얘기하는 그렇게 테마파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이제 공원화가 돼 있고요. 자, 이게 이제 우리 70, 60년대 이전에 우리 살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이나 아이들이 많이 와봐야 돼. 이게 우리가 이렇게 지금 뭐 믹서기 갈고 <laughs> 그런 시절이 아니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디딜방아지, 디딜방아 맷돌도 아니고. 이게 공부가 안 돼 있구만. 자, 이게 우리의 실질적인 삶의 모습이었어요. 지금 이렇게 잘 먹고 잘 산 게 그냥 된 게 아니다.
우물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지, 뭐 상수도도 없었는데. 네. 자, 여기는 이제 뭐 포토존 또 있네요. 자, 여기 밑에도 이제 이 초가 하우스입니다. 근데 고압가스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숙박시설인가? <laughs> 예. 예, 우리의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예. 꼭지 누나. 예. 동네 가면 저런 누나가 꼭 하나씩 있었어요. 예. 어? 아까 저기 만수 할아버지, 꼭지 누나.
네.
어?
아, 동네마다 있었군요.
아, 이게 이제 동네 할아버지 상징적인 할아버지가 있고 누나들도 있고 그러죠.
네.
또 우리 코 질질 흐르는 동네 형도 하나 있고. 예. 뱀이 있나 봐요. <laughs> 뱀주의 하나.
뱀쥐.
예. 예. 여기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오늘 방문을 해가지고 보고 있네요. 예, 잘 돼 있습니다. 잘 돼 있고.
이게 숙박동인 것 같습니다. 왼쪽이.
네. 야, 이게 이제 우리 어렸을 때 동네에서 주로 말타기 운동해서 가위바위보해서 이제 올라타고 그러는데, 이게 낙서도 하고 진짜 60년, 70년대의 우리 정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 숙박촌은 다른 데 있어요. 이게 숙박촌인가?
이게 슬레이트 A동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앞에 좌측으로 보이는 게 이제 초가집이고요.
네.
저걸 지붕 개량을 통해서 새마을 운동을 통해서 지붕을 개량해서 그게 이제 슬레이트 지붕이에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근대화로 가는 거예요. 초가집에서.
네.
이제 옛날에 이렇게 있었어요. 초가집에 소가 있어가지고 이제 집 들어간 입구에 소우리가 있었어요. 소우리. 달구지도 있고.
네.
예.
예. 전형적으로 우리 농가의 모습입니다. 농가. 우리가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지금 뭐 아프리카나 동남아 가난한 나라 가면 막 보고 우리가 그러는데 우린 더 했어요.
더 심했습니다.
우린 더 했고 그 당시 우리는 그 사람들보다 더 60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 하기 이전에 우리 더 가난했어요.
예.
창피한 거야. 근데 그 나라는 따뜻하니까 뭐 노력을 안 해도 먹고 사니까 맨날 그래서 정체가 돼 있는데 천연자원이 우리는 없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노력할 수밖에 없어요. 국민을 계몽하고 깨우치게 만들어서 스스로 자립할 수 있게끔 한 게 새마을운동이었다. 그래서 이 뒤에 보면은 지금 초가집입니다. 이게 우리가 새마을운동 이전 우리나라 전형적인 농가 모습, 뭐 전형 주택이 거의 초가집이었어요. 뭐 그 다음에 산에는 이제 노와라에서 나무 껍질로 지었고 그렇게 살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새마을운동을 통해서 이제 오른쪽에 보이다시피 이제 슬레트 집을 지어서 지붕을 초가를 다 걷어내고, 뭐 초가 걷어내면 옛날 막 군뱅이가 한 자루씩 나왔어요. 응? 그래서 매년 그 초가를 그 볏집을 다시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했다. 이제 새마을운동은 건면 자조 협동이고, 우리가 이제 4H 운동이라고 했었어요. 네잎클로버 지덕체가 핵심인데, 이게 전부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우리 훈련이었습니다.
네. 지덕체.
이 정신 농촌을 계몽하는. 그 다음에 저기가 이제 새마을운동 기억의 벽이라 해서 있고요. 여기는 이제 구판장, 이제 숙박동이 저 밑에 있어요. 저기 보니까 이제 숙박동은 저 밑에 있고, 저희가 오늘 다 이제 대강 보여드리고, <laughs> 이 정도로 해서, 자, 여기서, 자, 이쪽에서 저희가 이제 클로징을 할까요? 예. 예, 지금 저희가 이제 새마을운동 발상지, 뭐 초가집이 너무 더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새마을운동 그 발상지 경북 청도 왔습니다. 경북 청도에 새마을운동 발상지 기념관을 제가 관람을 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리고, 지금은 연계되어 있는 새마을운동 테마파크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그 전적기념관이나 호국시설들, 다부동, 그 다음에 낙동강 전선기념관 등 갔는데 기념관만 있고 관리는 잘하지만 이게 함께 와서 못 있어요. 여기는 제가 말했던 테마파크를 만들었는데 숙박까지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족 단위로 와서 즐기고 우리의 과거를, 우리의 역사를 다시 보고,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살았구나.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위대한 지도자를 통해서 우리가 각성을 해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 운동이 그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 나실 때 여기 많이 와보셔서 여기 활성화되고, 또 새마을운동이 지금 전 세계 글로벌로 나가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아직 외면당하고 일부 좌파들이 아니라 대부분의 좌파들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국민들이 깨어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문화제는 제2의 사실은 새마을운동이에요. 제가 빗자루가 이제 들고 그 빗자루에 이제 청소 대상을 다 써놨는데 이 빗자루 퍼포먼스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자, 우리 성 기자 마지막으로 멘트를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방송 끝내겠습니다.
이곳이 대구에서 부산 가는 길에 있는데 청도 IC에서 한 5분, 6분 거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부산이나 대구 놀러 갈 때 그냥 뭐 관광지도 좋은데 이렇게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준 이 새마을 운동 발상지 청도 이곳에 둘러가지고 한번 구경도 해보시고, 우리가 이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우리한테 잘 먹고 잘 살게 해줬을 뿐만 아니고 아까 그게 자유시장 경쟁 체제를 그러니까 지도해 주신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이 경상도 지역을 여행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좌파들은 이승만 대통령을 독재자, 박정희 대통령을 군사 독재자, 또 윤석열 정부를 검찰 독재라고 하는데, 저놈들은 마음에 안 들면 다 공산화를 방해하는 사람들을, 자기네와 싸우는 사람을 독재자로 만들어요. 진짜 독재자는 북한에 있는데 그 북한에는 말 한마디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이 시간이 없습니다. 깨어나셔서 우리 국민들이 빗자루를 들고, 우리가 뭐 5.18처럼 무기고 틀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빗자루를 들고라도 대청소를 시작하자는 게 자유문화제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이제 여러 개를 봤지만 새마을운동과 교육, 이 뭐 전 분야의 박정희 대통령이 나라를 했는데요. 독재자는 그러지 않아요. 이분이야말로 진짜 민주화 운동에 시조했다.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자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자였다는 걸 다시 한번 국민들께 각성드리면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민주화를 팔아먹는 놈들은 전부 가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민주주의. 네.
박정희 루트 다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